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대표 대형 세단인 케이 세븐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이 케이 세븐 프리미엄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차량이 출시가 됐을 때 디자인 쪽으로 상당히 이뻐서 호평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많은 차량들이 출고가 됐는데 지금 그 출고가 많이 된 만큼 중고 시장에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신차가, 그때 자랑하던 그 신차가 대비 지금 중고 시장에서 어, 상당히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케이 세븐 프리미어 이 점 오, 자, 지디아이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차량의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차량의 연형은 이천이십 년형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아, 주행거리도 지금 연식 대비 상당히 좋은데요. 삼만 오천칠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신차 보증기간까지 어, 전부 다 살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차량의 사고 유무는 성능상 완전 무사고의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미세 누유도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만약에 미세한 누유가 있다고 하면은, 어, 기아에서 무상으로 에이에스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화이트 바디의 실내, 앞에서 이제 맛보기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상당히 이쁜 카라멜 색상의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금액 상당히 좋은데요. 삼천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삼천만 원대, 이 삼천삼십만 원에 어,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느낌 나는 차량이 국산차 그리고 수입차 통틀어서 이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색상은 화이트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전방으로 보시면은 이 케이 세븐만의 상당히 스포티한 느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엘이디 램프가 하나, 둘, 셋, 넷, 한쪽에 네 개, 반대쪽에도 네 개씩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는 또 이 차량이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고요, 반자율 주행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릴 쪽에 센서판 하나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관에 카메라가 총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대형 세단 운행하시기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규격이 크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좁은 길목 지나가실 때 around view를 켜서 안전하게 주차하고 안전하게 좁은 골목도 통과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방엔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 범퍼, 그리고 앞에 그릴, 본네트 쪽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데미지 입은 곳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자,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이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 타이어. 뒷 타이어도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지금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가 넘어간 상태인데, 그러면 아직 토, 그 신차 때 출고하고 나서 타이어가 교체되려면 아직 멀었어요. 키로수가 멀었죠. 근데 이 차량이 한 삼만 킬로미터 넘으면은 거의 뭐 마모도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야 되는데, 조심조심히 운행하시게 되시면은 마찰이 덜하기 때문에 이 마모도가 천천히 진행이 되겠죠. 자, 이 타이어 tread를 봐서는 전차주분께서 차를 조심히 운행을 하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썬팅지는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울처럼 자, 주변 배경이 반사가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이트 바디랑 이 반사 필름이 상당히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죠. 퍼포먼스가 상당히 대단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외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측면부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문콕도 단 한 군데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광 상태 너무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에도 상당히 이쁘죠. 이 뒤에가 이 테일 램프 요 디자인 덕분에 이 케이 세븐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어요. 지금 이 차량도 이 케이 세븐 프리미어 차량의 전형적인 디자인, 이렇게 일체형 디자인으로 이렇게 쭉 빠져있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체형으로 들어가면서 뒤에 멀리 이제 달려오는 차주분들의 가시거리가 상당히 좋죠. 그래서 눈에 확 띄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미리 밟을 수도 있고, 그리고 거리 간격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편하겠죠. 그만큼 혹시나 모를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이 안전성을 좀 높여주는 테일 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크롬 디자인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자인 쪽으로 상당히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잘 빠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는 후방 카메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트렁크 공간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아무래도 이제 연식과 키로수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뽀송뽀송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잘 안 담길 정도로 자, 실제로 보시면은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케이 세븐 차량답게 엄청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타이어 공기압 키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요즘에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왜 안 들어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신차 출고 때부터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갑니다. 요즘 차량들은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고 스페어 타이어를 빼는 대신 출고가를 낮춰서 이제 고객분들의 이제 부담감을, 금전적인 부담감을 좀 줄이면서 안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공기압 키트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출고가 되고 있고요. 요즘에는 뭐 길거리에서 타이어 펑크 났다고 해서 자키로 뛰어가지고 직접 교체하시는 분들이 없죠. 그럴 시간에 차라리 네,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러서 기사분이 와서 교체를 해주는 게 훨씬 편하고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를 제거를 하고 공기압 키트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 방식으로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운전 측면 라인 뒤 휀다랑 그리고 뒷도어 그리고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문콕도 단 한 군데도 없는 측면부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차량 주행하시면서 문콕 정도는 좀 생길 법도 하죠. 아무래도 이제 운전자의 부주의보다는 옆에 어, 주차해 두신 운전자분의 부주의로 인해서 문콕 정도 생길 수도 있는데, 아, 요 전차주분께서 차량을 상당히 애지중지 관리하시면서 주차까지도, 주차 공간까지도 상당히 신경을 써서 주차를 하셨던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시트 컨디션 너무 좋죠. 자, 영상으로 보신 거죠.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상당히 훌륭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시트 색상도 너무 아름다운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칙칙할 수도 있는 실내 공간을 상당히 화사하게 밝혀주고 있는 자, 시트 색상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walk-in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운전석에서도 그렇고 이제 후석에서도 조수석 시트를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시동 방식은 자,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 키는 메인 키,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은 자, 핸들 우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시동도 너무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계기판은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릴게요. 요 하단부에 나와 있는데요. 삼만 오천칠백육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깜빡이를 켜는 방향에 따라서 자, 이렇게 카메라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사이드 미러를 확인을 안 하셔도 이런 식으로 계기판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앞쪽에 paddle shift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까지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차간거리까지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좌측으로 보시면은 버튼이 더 추가적으로 있죠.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그리고 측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까지 이쪽에 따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좌측에는, 핸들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center fascia 쪽 확인 한번 해보시면요. 차량이 상당히 규격이 큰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우측에는 around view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차량의 이제 자랑은 옵션이죠. 자, 국내 소비자에 맞춰서 옵션이 너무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폼 프로젝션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이용하는 거죠. 이제 수입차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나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이쪽 폼 프로젝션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렛 모드, 야, 디스플레이 락을 걸어서 정보를 확인하지 못하게, 발렛 기사분들이 확인하지 못하게 이렇게 발렛 모드까지 있고요. 카투홈이라고 해서 상당히 스마트한 기능이죠. 어, 집에 있는 가전제품이랑 요 차량 디스플레이 연결을 해서 집 가시는 길에 아, 날씨가 너무 덥다 그러면 미리 에어컨을 또 틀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우측으로 보시면은 유보 기능이 또 있어요. 유보 하면은 이제 핸드폰이나 요 차량에 연결을 해서 차를 시동을 걸고 끄고, 그리고 뭐 창문도 열었다가 닫았다가 각종 기능들을 좀 이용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이렇게 디자인은 우드가 들어가 있어요. 우드인데 유광 우드가 아니고요. 이렇게 무광 우드가 들어가면서 실내 감성도 뭔가 되게 중후하면서도 영한 느낌을 잘 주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야간에 실내 감성까지 챙긴 차량이죠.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이 콘솔 라인 디자인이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오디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화이트 등이 나오면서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기아봉 뒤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요 스크롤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감지 센서 on off 버튼과 카메라 on off 버튼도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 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대형 세단답게 자, 양문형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쭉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상당히 깊게 뻗어 있는 수납 공간과 그리고 시가잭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얘기 드렸던 walk-in 시트, 그죠? 옆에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버튼 눌러서 조수석 시트를 조작할 수가 있고요. 자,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이씨엠과 하이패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술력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기존에는 여기 좀 두꺼웠죠. 많이 두꺼웠지만 기술이 발달하면서 좀 더 슬림하고 좀 더 깔끔하게 디자인이 만들어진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도 상당히 화사한 색상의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베이비카 시트 장착할 수 있는 자, 소켓이 네 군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색상 같은 경우에는 흡사 포르쉐에 예전 이제 포르쉐에 많이 들어갔던 꼬냑이랑 좀 카라멜 그런 색상으로 상당히 영롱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케이 세븐 하면은 장점이 있죠. 뒷좌석이 엄청 편해요. 그 심각할 정도로 엄청 넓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엄청 넓습니다. 지금 다리를 쭉 뻗어도 될 만큼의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갖고 있죠. 웬만한 이제 수입 long body 차량들보다도 어, 더 넓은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송풍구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차량에서 자, 후석에 탑승하신 분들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충전 포트 단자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후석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가운데에는 이렇게 컵홀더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통해서 차량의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같이 영상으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단은 준신차급 차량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차량의 연식도 좋고 키로수 좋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이 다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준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금액이 상당히 좋죠. 지금 삼천삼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